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선철입니다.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사륜구동의 안전한 주행 성능과 넓은 실내공간, 편안한 승차감을 갖춘 G4렉스턴 이 점 이 디젤 사륜 유라시아 에디션 모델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와 풍부한 추가 옵션이 장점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삼만 팔천육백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보조석 도어만 단순 교환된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 없습니다. 추가 옵션으로 블랙 헤드라이닝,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 썬루프까지 꽉 찬 옵션도 장점인 차량입니다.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 외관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 남녀노소 호불호가 없는 컬러죠. 화이트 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당히 웅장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이죠. 자, 보닛부터 확인해 볼게요. 상품화 작업이 완료됐기 때문에 광이 잘 살아있는 모습 우리 고객님들 눈으로 천천히 봐주세요. 저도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보닛 컨디션은 특 A급이에요. 붙어 치은 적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어우, 좋습니다. 관리 잘하신 모습이고요. 자, 좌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로 되어 있고요. 데이라이트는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백화 현상, 크랙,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완전 A급. 자, 하단에 보시면 포그 램프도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고요. 컨디션 또한 훌륭하죠. 자, 크롬 몰딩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차량을 좀 더 고급스럽고 남성답게 표현해주고 있고요. 컨디션도 보세요, 고객님들. 훌륭합니다. 관리 잘하신 모습이고요. 자, 하단 부위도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 없네요. 어우, 좋습니다. 자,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백화 현상이나 크랙, 스크래치 하나도 없죠. 완전 A급 상태 그대로 보유하고 있고요. 하단 부위도 깨끗하게 관리 잘하신 모습이에요. 우리 고객님들 꼼꼼하게 잘 봐주세요. 자, 운전석 앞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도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이고요. 전 차주님이 또 이렇게 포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을 해놓으신 모습입니다. 차량을 좀 애지중지 아끼셨나 봐요.
자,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크롬휠로 이루어져 있고요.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이죠. 자, 타이어도 좋아요, 고객님들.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자, 운전석 도어 확인해 볼게요. 자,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붓터치 흔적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A급. 뒷도어 확인해 볼게요. 자, 뒷도어도 어우, 정말 컨디션 좋습니다. 자, 하단에 보시면 또 이렇게 사이드 스텝까지 장착을 해 놓으신 모습이고요. 승하차 하실 때 상당히 편한 기능이죠. 컨디션도 좋네요. 자, 썬팅 확인해 보겠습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현상 하나도 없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도 A급이죠. 자, 운전석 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뒷도어 캐치도 완전 A급. 자, 리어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알상, 네, 전혀 없습니다. 완전 A급. 자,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휠 상태도 보시다시피 완전 A급. 어우, 타이어도 좋아요. 팔십 퍼센트. 어우, 타이어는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자, 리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웅장한 모습의 리어 모습이고요. 세련된 리어 램프도 아주 돋보이는 모습입니다. 썬팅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현상 하나도 없고요. 트렁크 lid 부분도 우리 고객님들 보시는 게 답니다. 완전 A급. 자, 리어 램프 보시면 이 차가 지금 오늘 올라왔어요, 고객님들. 여기 좀 깨져 있는데요. 요거는 저희가 주문을 해놓은 상황입니다. 교체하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측은 보시다시피 크랙이나 스크래치 없이 선명하게 점등된 모습이고요. 범퍼 하단 부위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죠. 자, 저희 진단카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 확인해 볼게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부드럽게 오픈 잘 되는 모습이고요. 자, 안쪽 확인해 볼게요, 고객님들. 자, 고객님들 이 차량 칠 인승 차량입니다. 현재 지금 삼 열을 폴딩을 해놓은 상황이고요. 당연히 또 이 열까지 폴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차박이나 캠핑, 큰 짐 실으실 때 전혀 부족함이 없어 보여요. 전 차주님이 또 이렇게 매트까지 잘 깔아 놓으셨고요. 컨디션 보세요. 완전 A급. 사용감 느껴지지 않습니다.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관리 상태 훌륭하네요. 자, 보조석 리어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알상. 자, 보시다시피 전혀 없습니다. 자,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휠 상태도 완전 A급. 자, 타이어도 신품급이에요. 팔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자, 보조석 뒷도어 확인해 볼게요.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붓터치 흔적들 전혀 안 보이고요.
보조석 도어 확인해 볼게요. 보조석 도어도 어우, 차체가 큼에도 불구하고 그 흔한 문콕조차 없습니다. 고객님들 완전 A급. 자, 썬팅 부분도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없이 적당한 농도로 잘 부착되어 있고요. 자, 뒷도어 캐치도 컨디션 좋죠. 자, 보조석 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자, 이 차량 안전한 차선 변경을 위한 후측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 이쪽에 요거 하나 찾았네요, 고객님들. 요거 스크래치 하나 살짝 보이고 있죠. 참고하시고요. 자, 앞쪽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알상, 네, 하나도 없어요. 완전 A급. 자, 휠 상태도 완전 A급. 타이어도 신품급 팔십 퍼센트 남아있어요. 어, 고객님들 차량 외관 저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아서인지 외관 컨디션 특 A급입니다. 휠도 네 개 다 A급이고요. 타이어까지 좋아요. 어우, 결점이 없네요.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자, 저는 그럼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이 열에 탑승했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넓은 실내 공간 확보되어 있죠. legroom 보세요, 고객님들. 주먹 두 개 이상 들어갈 정도의 훌륭한 공간이고요. 헤드룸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시트 포지션 각도는요, reclining 기능이 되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각도로 얼마든지 조절이 가능하고요. 착좌감은 좋은 가죽 소파 느낌의 착좌감입니다. 쿠션도 잘 살아있네요. 자, 센터 쪽 확인해 볼게요. 자, 이 차량 walk-in device 탑재된 차량이고요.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센터 쪽으로는 이 열 탑승객을 위한 송풍구 준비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유에스비 충전 단자와, 자, 여기 보시면 차박이나 캠핑에 용이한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까지 준비된 차량이고요. armrest 위쪽으로는 이와 같이 이 구 컵홀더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 열 시트 확인해 볼게요. 자, 화이트 바디의 블랙 시트고요. 보시다시피 이염이나 스크래치는 없는데 피디님 이쪽에 약간의 오염이 살짝 보이고 있어요, 고객님들. 아, 요거는 약품 쓰면은 지워질 것 같습니다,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이거 빼고는 컨디션 상당히 훌륭합니다. 자, 도어 안쪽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현상 전혀 없고요. 도어 트림 마감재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자, 윈도우 버튼 열선 시트 준비되어 있고요. 도어 하단 부위도 보시다시피 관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자, 저는 그럼 일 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안쪽 모습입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현상 전혀 없고요. 자, 도어 트림 마감재도 깨끗하게 관리 잘하신 모습이에요. 하단에 윈도우 버튼도 스크래치 하나 없죠. 좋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했던 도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컨디션 상당히 우수합니다. 자, 운전석 좌측으로는요, 차체 자세 제어 장치, 경사로 저속주행, 차선 이탈 보조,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주차 센서 on off 기능, 후측방 경보, 헤드램프 각도 조절까지 꽉 찬 옵션도 장점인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시트 확인해 볼게요. 시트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시죠? 가죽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주름 정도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시트 하단으로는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마련되어 있고요. 자, 저는 그럼 일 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저는 일 열에 탑승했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어, 고객님들 이 점 이 디젤 엔진의 강력한 힘이 느껴지고 있고요. 디젤 엔진답지 않게 상당히 정숙하고요. 소음 없이 시동이 걸려있는 모습입니다. 컨디션 상당히 좋은데요. 자, 엘시디와 슈퍼비전으로 이루어진 클러스터가 선명하게 반겨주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클러스터에 현재 주행거리 삼만 팔천육백육십삼 킬로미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한 차량입니다. 자, 핸들 확인해 볼게요. 자, 전 차주님이 또 핸들 커버도 이쁜 걸로 해놓으셨고요. 안쪽은 사용감 없습니다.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핸들 좌측으로는요, 이와 같이 핸즈프리 오디오 음량 열선 핸들 준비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과 트립 메뉴 준비되어 있어요. 대시보드 확인해 볼게요. 대시보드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깨끗하게 관리 잘하신 모습이고요. 전면 썬팅도 새 거예요, 고객님들. 완전 A급. 어우, 좋습니다. 자, 센터 fascia 상단으로는요, 하이패스 룸미러 탑재되어 있고요. 자, 추가 옵션이죠. 썬루프 확인해 볼게요. 네, 소음 없이 부드럽게 오픈 잘 되는 모습이고요. 자, 파노라마 썬루프는 아니지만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차이가 좀 있죠. 좋네요. 자, 인포테인먼트에 보시면 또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 밑으로는 인포테인먼트 단축 버튼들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입니다. 후방 영상 확인해 볼게요. 네, 선명한 후방 화면과 함께 주차 라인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화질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밑으로는 공조 시스템 운전자가 사용하기 편하게 세팅되어 있고요. 하단에 보시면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삼 단으로 다 준비되어 있고요. 보조석도 통풍 열선 시트 준비 다 된 차량입니다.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자, 그 밑으로는 시거잭과 유에스비 단자, 옥스 단자 준비되어 있고요. 자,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는요, 전자 파킹 시스템, 사륜구동 제어 장치, 오토 홀드 준비되어 있어요. 자, 그 밑으로는 이와 같이 이 구 컵홀더 준비되어 있고요. 고객님들 이 차량 스마트키 두 개 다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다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기어박스부터 센터 fascia까지 관리 상태 보세요. 어우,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아서인지 관리 상태 특 A급입니다. 관리 잘하셨어요. 자, 이쪽에 보시면 또 ambient light도 들어오는 게 상당히 멋스럽죠. 야간에 보시면 더 이쁠 것 같습니다. 보조석 썬팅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현상 전혀 없고요. 도어 트림 마감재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어우, 좋습니다. 보조석 시트 확인해 볼게요.
자, 시트에서 보여지는 이염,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가죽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주름 정도만 느껴지고 있어요. 어, 고객님들 일 열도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외관 컨디션 특 A급이었습니다. 내부 컨디션도 상당히 훌륭하네요. 이 차량 연식 대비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한 차량이고요. 사륜구동의 풍부한 추가 옵션까지 부족함이 없습니다. 대형 에스유브이 사륜구동 차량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빨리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무리 정리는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지포 렉스턴 이 점 이 디젤 사륜 유라시아 에디션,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차량 관리 상태 상당히 훌륭하죠? 이 차량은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사천백사십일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관리 상태도 우수하고 짧은 주행거리에 풍부한 옵션 사륜구동인 이 차량을 저희 진단카에서 천구백오십만 원, 천구백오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이천만 원 초반대의 금액에서 사륜구동의 대형 에스유브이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무조건 저렴한 중고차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검수를 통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만 준비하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확인하시고 올바른 중고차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